일본 가서 사온 과자 로이스 감자칩입니다. 제가 이거를 되게 좋아해요. 이걸 어떻게 알게 되냐면 어떤 분한테 이걸 얻어먹었는데 되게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작년에 오사카에 갔을 때 디저트를 막 여러 가지 샀는데 옆에서 이거를 먹는 걸 봤는데 후회를 한 거예요. 먹고 싶어서. 그래서 친구랑 이번에 일본에 갔을 때 이거 파는 데를 알고 싶었는데 면세점에 판더라고요. 그래서 샀죠. 뒤에는 감자칩, 앞에는 초콜릿. <gasps> 너무 맛있어. 이게 감자칩 느낌은 음, 포카칩 두껍게 썬 거. 아! 스윙칩 아무런 맛 안 나는 거에다가 초콜릿을 바른 느낌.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전 일본 가면 이거 무대기로 살 거예요. 음... 맛있죠? 이상 간단한 과자 리뷰였습니다. 안녕.